안녕하세요. Admission Masters의 경험이 있는 top 명문대 입학심사위원들과 함께 미국 대학 입시의 궁금증을 풀어가는 교육 칼럼니스트 지나킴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팬데믹 이후에 특히 미국 내 top 대학들의 지원자가 역사상 최대 규모로 몰리면서 2022년 가을학기 신입생 합격률이 기록적으로 낮아졌습니다. 일부 아이비리그 대학들은 10% 미만 합격률이 심지어 더 낮아져서 일부 학교의 경우 3, 4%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이런 가운데 일부 대학들은 2022년 가을에 입학 예정인 신입생들의 합격률을 공개하지 않기로 최근 결정을 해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아이비리그 대학들 중에 프린스턴, 유펜, 코넬이 합격률 비공개 대열에 동참을 했고 또 아이비리그와 동급인 미 서부의 최고 명문 스탠포드 대학은 이미 2018년부터 합격률을 공식 발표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처럼 일부 top 대학들이 합격률을 발표하지 않기로 결정을 한 것은 역사상 최저치를 기록한 신입생 합격률이 고교생들의 불안감을 가중시키고 아예 top 대학 지원을 포기하는 부작용을 낳을 것이라고 우려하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하버드 대학의 경우 2022년 가을 입학을 목표로 지원한 학생 6만 1,220명 중 가운데 단지 3.2%의 학생만 합격 허가를 받았습니다. 지난해에 3.4% 합격률보다 더 낮아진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아이비리그 대학들의 합격자 발표일인 2022년 3월 31일 유펜 대학은 가을학기 입시 결과를 발표를 하면서 합격률을 제외시켰습니다. 8개의 아이비리그 대학 중 3개를 빼고 5개 대학만 합격률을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유펜은 대신 얼마나 많은 학생들이 지원을 했고 신입생 규모가 얼마나 될 것인지에 대한 대략적인 정보는 제공을 했습니다. 일부 입학사정관들은 너무 낮아진 명문대 합격률에 학생과 학부모들의 엄청난 관심이 쏠리는 현상이 좋은 점보다는 부정적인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내다보고 있습니다. 대학 진학을 준비 중인 고등학생들과 학부모들을 패닉 상태로 몰아넣고 또 좋은 대학에 합격하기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인식을 심어주기에 딱 좋다는 것입니다. 유펜의 입학 사무처장인 윗니 소울은 유펜에 합격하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초점을 맞추기보다는 어떤 지원자들을 유펜이 선택했는가에 방점을 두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프린스턴과 코넬 역시 합격 수치에 대한 상세 정보를 공유하지 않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프린스턴 대학 측은 이 같은 변화에 대해서 대학 웹사이트를 통해서 합격률에 대한 상세 정보가 미래 학생들과 가족들의 불안감을 높이고 일부 지원 희망자들의 사기를 꺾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2022년 3월 31일 예일대학과 브라운대학 역시 2022년 가을 학기에 각각 4.5%와 5% 등 기록적으로 낮은 합격률을 발표를 했습니다. 컬럼비아 대학과 다트머스의 합격률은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으로 각각 3.7% 그리고 6.2%를 기록을 했습니다. 2022년 3월 중순까지 대학 입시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Common App에 무려 664만 개의 입학 원서가 몰렸습니다. 2019-2020 학년도보다 21%나 증가한 것입니다. 총 지원자 수는 118만 명으로 2019-2020 학년도 입시보다 14% 증가를 했습니다. 특히 신입생을 까다롭게 선발하는 대학들의 경우 접수된 지원서 숫자가 가장 큰 상승폭을 보였습니다. 이처럼 원서가 폭증한 이유 중에 하나는 많은 대학들이 팬데믹 기간 동안 표준시험 점수를 의무화하지 않는 test optional로 정책을 바꿨기 때문입니다. 또한 top 대학에 진학하기를 꿈꾸는 고교생들은 전년도의 합격률 통계를 보고 자신의 합격 가능성이 낮다는 점을 우려한 나머지 전보다 더 많은 숫자의 대학에 복수 지원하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예전에 10개에서 15개의 대학에 원서를 냈다면 최근 몇 년 사이에는 15개에서 20개까지 원서를 내는 현상이 나타나는 것입니다. 지원자 풀의 규모가 커질수록 자연스럽게 합격률은 떨어집니다. 지원자 수는 늘어나는데 대학의 신입생 정원은 한정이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이클이 반복이 됩니다. 스탠포드 대학은 이미 2018년 합격률을 공식 발표하지 않겠다고 선언을 하면서 낮은 합격률에 초점을 맞추지 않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유펜은 이번 결정이 입시 과정을 덜 투명하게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니라 합격률보다 어떤 지원자가 입학사정관의 주목을 받는지 살펴보는 것이 학생들에게 더 유용하다고 설명을 했습니다. 또한 다른 대학들이 이런 흐름에 동참하기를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지금까지 교육전문 컨설팅그룹 Admission Masters 지나킴이었습니다.